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으로 은퇴하기 미주은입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고 계십니까? 칠월 십사일 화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은요, 미국 주식 간만에 찾아온 매수기회라고 정해봤습니다. 오늘 영상은요, 첫 번째 부분, 당신이 잠든 사이, 두 번째로 이러시면 아니 되옵니다. 세 번째, 오늘 밤 미주은은, 이렇게 서브타이틀을 정해봤는데요. 목차에서 보실 수 있는 것처럼 오늘 내용 평소에 비해서 약간 부드러운 내용으로 구성했습니다. 긴장 푸시고요. 항상 여러가지 주식 용어들하고 숫자들로 머리가 많이 아프셨을 텐데 오늘 영상은 조금 편안한 자세와 마음으로 시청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매일매일 새로 찾아와 주시는 새로운 구독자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혹시 처음 오신 분들이 계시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 모두 그리고 저까지 부자가 되는 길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첫 번째, 당신이 잠든 사이. 과연 지난밤 미국에서는 우리가 잠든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오늘 아침에 일어나시고 뉴스를 보신다거나 핸드폰을 통해서 주식 잔고 확인하실 때 깜짝 놀라셨죠? 여러분들 굉장히 놀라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영상 그래서 제작한 거고요. 지난 일요일 날 제가 만든 영상이 있었죠. 미국 주가가 계속 오를 수밖에 없는 일곱 가지 이유라는 영상이 있었습니다. 이 영상에 하나의 슬라이드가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저는 장기적으로 미국 주식이 계속해서 우상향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 주식 시장은 단기적인 관점에서 리스크를 안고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 제가 언급했던 부분이 이 차 락다운이었습니다. 어제 미국에서는 비슷한 일이 생겼죠. 캘리포니아가 셧다운됐다, 이런 기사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어제 캘리포니아의 주지사가 이런 발표를 했습니다. 기존에 계획되어 있던 바 그리고 레스토랑에 대한 오프닝을 연장을 한다라고 발표를 했거든요. 그래서 당분간 캘리포니아에 있는 사람들은 레스토랑에도 갈 수 없고 바에도 갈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렸죠. 심지어는 takeaway까지 지금 안 된다는 그런 기사를 제가 봤습니다. 캘리포니아는 미국 전체의 십오 퍼센트 정도의 경제를 담당하는 그런 주라고 합니다. 그만큼 중요도가 굉장히 높은 주기 때문에 어제 미국 증시 전반적으로 커다란 쇼크가 있었던 걸로 생각이 됩니다. 게다가 어제 백악관에서 중국과의 긴장을 조금 더 심화시키는 그런 발언이 있었거든요. 그런 발언과 함께 지금 캘리포니아의 안 좋은 소식이 더해지면서 어제 미국 증권 시장은 막판 한 시간 남겨놓고 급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여기서 그러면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과연 이게 이 차 폭락인가? 지금 이 차 폭락이 시작됐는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주식 다 팔아야 하는가? 이런 질문을 저한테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개인적인 답변을 드리면요, 저는 전혀 그렇게 보고 있지 않습니다. 그 이유를 설명을 드리면요, 첫 번째로 어제 있었던 일은 이 차 lockdown이 아닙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아까 기사에서도 우리 같이 확인해 보셨듯이 기존에 이미 풀려있던 lockdown이 진행되다가 모든 것이 다 오픈되고 평상시로 돌아갔다가 바이러스가 지금 악화돼서 다시 lockdown이 된 게 아니고요. Lockdown을 원래 근시일 안에 풀 예정이었는데 그거를 연장한다는 거죠. 아, 지금 풀면 너무 위험하니까 잠시 보류한다는 겁니다. 물론 실망감은 컸겠지만 이게 평상시로 돌아갔다가 아, 이게 사태가 너무 심각해져서 다시 lockdown 하는 거랑은 차원이 틀린 문제죠. 따라서 저는 이 차 lockdown으로 어제 있었던 일을 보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요, top loser list. 어제 그럼 어떤 주식들이 떨어졌는가를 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과연 은행주들이 떨어졌는지, 아니면 airline이 떨어졌는지, tech 주식이 떨어졌는지, 어떤 주식이 떨어졌는지를 보면 이게 전반적으로 경제가 흔들리는 문제인지 아니면 잠깐 쉬어가는 건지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요, bank stock movement. 그러면 한 나라의 근간이 되는 은행주들은 어떠한 변화를 보였는가, 그거를 같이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top loser list인데요. 지금 top loser 일 위부터 오십 위까지 제가 정리를 해놨습니다. 얼핏 쭉 한번 훑어보시면요. 혹시 아는 회사 있으세요? 제가 보기에는 많은 분들이 처음 들어보는 회사가 대부분이라고 봅니다. 그만큼 어제 떨어졌던 회사는요, 그렇게 우리가 평소에 많이 들어본 회사가 아니죠. 거기에 더 중요한 문제는요, 어제 떨어졌던 회사들은 호텔 주식도 아니고요, airline 종목도 아니고요, 그렇다고 레스토랑 체인 종목도 아닙니다. 만약에 lockdown이 경제를 흔들 것으로 예상돼서 그것으로 인해서 모든 주가가 한꺼번에 떨어졌다면 호텔, airline, 레스토랑 이름들이 많이 보여야겠죠. 그렇지 않다는 것은 이게 밀접한 관계가 있다고 볼 수는 없는 거죠. 두 번째로요, top loser list를 제가 가지고 있는 관심 리스트에서 한번 찾아봤습니다. 제가 관심 리스트를 어떤 식으로 나누냐면요, 저는 은행주 따로 가지고 있고 tech주 따로 가지고 있고 제가 소유하고 있는 거 따로 가지고 있고 이렇게 성장주도 한 리스트로 정리를 해놨는데요. 어저께 유독 제가 갖고 있던 카테고리 중에서 성장주가 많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여기 보시면 칠 퍼센트, 이십 퍼센트, 팔 퍼센트, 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 엄청나게 떨어졌죠. 어떤 종목들이냐면요, 니오, Chinese 이브이 company죠. 전기차 company. 쉘 같은 경우는 하일리온이라는 company고요. 리봉고, 리봉고는 medical cap, medical tech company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독 들어보셨죠? 다큐사인, 파스틀리, 클라우드 스트라이크, 여기 보시면 스퀘어도 있고요. 덱스콤, 스포티파이, 뭐 지금 어저께 떨어진 대부분의 주식들의 공통점을 찾으면 우리가 아, 어떠한 주식들이 어저께 떨어졌구나 해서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분석은 이렇습니다. 어제 떨어진 주식들의 테슬라도 여기 넣었는데, 왜냐면 실제로는 삼 퍼센트 정도 떨어진 걸로 나오는데 사실 삼 퍼센트가 아니고요, 십육 퍼센트 정도까지 올라갔다가 그러고 나서 떨어졌거든요. 자, 어제 떨어졌던 주요 종목의 특징이 뭐냐면요, 현재 오십이 주 최저가에서 따져보면 엄청나게 오른 종목들이에요. 테슬라는 최저점에서 지금 육백 퍼센트 올랐죠. 니오, 아까 말씀드렸던 이 Chinese 전기차 컴퍼니는요, 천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무려 열 배가 오른 거죠, 지금 주가가. 그 다음에 토르토이즈 애퀴지션은 뭐냐면 하일리온 얘기하는 겁니다. 이 하일리온은 백이십오 퍼센트, 어, 여러분들이 많이 가지고 계신 것 같은데 슈레딩어죠. 슈레딩어 지금 이백사십사 퍼센트, 덱스콤 백구십이 퍼센트, 그리고 리봉고도 오백사십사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따라서 어저께 이렇게 많은 퍼센티지로 주가가 하락한 종목들의 공통점은 뭐죠? 엄청나게 오른 종목들이죠. 그래서 제가 주가의 변동이 어떻게 되는지 지난 주말 영상에서 소개를 드렸죠. 팔고 싶은 사람들이 많으면 주가는 떨어지고 사고 싶은 사람이 많으면 주가는 올라간다. 어제는 이렇게 많은 종목들에서 엄청나게 지난 한 달 동안 수익을 올렸던 사람들이 안 좋은 소식이 캘리포니아에서 들려오니까 아, 안 되겠다, 수익을 실현하자 라고 해서 한꺼번에 몰리면서 주가가 폭락을 한 겁니다. 따라서 어제 주가가 내려간 것은 어떠한 근본적인 기반이 흔들려서가 아니고 단타를 치는 사람들이, 스윙 트레이딩을 하는 사람들이 잠깐 들렸다 가실 때 나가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스윙을 하는 트레이더들은 일정 수익이 확보가 되면 나가버리잖아요. 그들은 어차피 가야 되는 사람인데 어제 많은 물량이 빠져나갔다라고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요, 하나의 공통점을 더 발견할 수 있었는데요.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성장주의 또 하나의 특징은 뭐냐면요, Short Interest Share Rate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전체 주식에서 몇 퍼센트를 공매도꾼들이 갖고 있냐예요. 공매도를 치시는 분들이 갖고 있는 주식이 얼마만큼 되는가? 테슬라 구 점 오 퍼센트 정도 되죠. 니오, 어저께 엄청나게 빠진 니오라는 종목은요, 숏셀러들이 십육 퍼센트, 공매도 치시는 분들이 십육 퍼센트나 그 주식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슈레딩어도 거의 십 퍼센트 정도의 주식을 공매도에 이용하고 있습니다. 리봉고도 마찬가지죠. 십오 퍼센트 가까운 주식이 지금 공매도 꾼들에 의해서 좌지우지되고 있죠. 따라서 어제 이렇게 많은 주가가 한꺼번에 떨어진 것은 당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이치가 되겠죠. 락다운을 연장한다는 것을 발표하면서 갑자기 주가가 하락하는 게 보이니까 이때가 기회다, 열심히 다 팔아버린 겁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두 번째 이유는요, 공매도 물량이 한꺼번에 물리면서 이렇게 많이 올라가 있던 그 종목들의 공매도 물량을 가지고 있던 분들이 한꺼번에 매도를 시도하면서 이런 일이 생겼다라고 정리를 해볼 수 있습니다. 하나 더 보실 거는요, 뱅크 스톡의 무브먼트입니다. 역시 제가 정리해놨죠. 뱅크 스톡을 쭉 나열해보고 어저께 그러면 다 떨어졌는데 뱅크도 떨어졌냐 보니까 그렇지 않죠.
보시면요, 제이피모건 오히려 올랐습니다. 일 점 사 퍼센트 올랐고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도 영 점 칠 퍼센트 오르고 대부분의 몇 개를 제외하고는요, 웰스파고 같은 건 요즘에 많이 떨어지니까요. 대부분의 은행주들이 좋은 모습을 보였어요, 어제. 그 얘기는 뭐냐면 지금 어떤 미국 증권 시장에 근본적인 문제가 생기고 근간이 흔들려서 한꺼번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떨어질 폭락이 시작되는 것이 아니고 단순히 수익을 실현하는 사람들 그리고 공매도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한꺼번에 매도 물량에 몰려들면서 어저께 좋지 않은 모습을 보였다라고 정리를 하는 게 더 이성적인 판단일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물론 같은 자료를 보고 저랑 다른 의견을 내실 수 있어요. 하지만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은 저 개인적인 의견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이러시면 아니 되옵니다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주가가 많이 오르면 우리 매수 기회를 놓쳐서 스트레스를 받잖아요. 지난 몇 번의 영상에서 제가 테슬라를 올렸을 때도 그렇고 아마존을 올렸을 때도 그렇고 엔비디아를 올렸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댓글창에 어떻게 남겨주셨냐면 사고 싶은데 너무 많이 올라서 기분이 안 좋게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으셨더라고요. 그리고요, 주가가 많이 떨어지면 우리 주식 잔고가 떨어져서 또 스트레스를 받죠. 그렇게 되면 주가가 올라도 스트레스, 주가가 떨어져서 스트레스를 받잖아요. 이런 식으로 주식을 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는 장기 투자자고 주식 투자는 이미 우리 인생의 커다란 한 부분이 되어버렸어요. 따라서 이 한 부분, 우리 인생의 커다란 한 부분을 차지하는 이 요소를 재미있게 만들어야겠죠. 주가가 오르면 오르는 대로 재밌고 주가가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재밌어야지, 그 반대로 가시면 절대 아니 되옵니다. 현명한 미주은 가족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행동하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주가가 많이 오르면 현금 비중을 늘릴 기회죠. 왜냐하면 가지고 있는 주식 중에서 각 종목당 한 주, 두 주씩 팔아도 남아있는 주식이 많아서 좋고, 그리고 그 한 주, 두 주 판 거로 현금 비중을 늘릴 수 있는 좋은 기회잖아요. 앞으로 주가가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렇게 급등하는 날이 오면은요, 욕심 부리지 마시고 꼭 한 주, 두 주씩 가지고 있는 종목에서 어, 현금 비중을 늘려나가는 그런 현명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주가가 많이 떨어지는 날이면, 어제처럼 주가가 많이 떨어졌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주가가 올랐을 때 늘려놓은 현금을 가지고 추가 매수를 해야겠죠. 이런 식으로 현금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 올라갔을 때 팔고 떨어졌을 때 샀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의 구좌 밸런스는 계속 우상향할 수밖에 없죠. 반대로 하면 안 되겠죠. 주가가 오르면 팔고 떨어졌을 때 사는 것이 우리가 주식을 가지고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방법입니다. 자, 다음은 오늘 밤 미주은의 플랜을 여러분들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밤 간만에 매수를 좀 진행해 볼까 합니다. 그동안 현금 비중이 한 삼십 퍼센트까지 올라갔는데요. 그 중에서 일부를 사용해서 오늘 그동안 사고 싶었던 종목들, 가지고 있는 종목이지만 조금 더 물량을 늘리고 싶었던 그런 종목들을 매수할 그럴 계획이 있습니다. 하나 제가 바라는 것은, 어, 본장이 들어서기 전에 너무 프리마켓에서 어, 그러한 종목들이 많이 올라가서 다시 매수 기회를 놓치는 그런 일이 없었으면 합니다. 그동안 미주은 채널에서 이런저런 종목을 많이 함께 공부해 왔잖아요. 그 공부한 것을 바탕으로 여러분들 각 종목에 대한 이해도도 많이 올라가셨고, 이제는 어느 정도 내가 정말 좋아하는 종목, 내가 선호하는 종목이 생겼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제와 같이 대부분의 종목이 가격이 빠진 날이면 그렇게 내가 선호하는 종목, 내가 아끼는 종목을 한 주라도 더 살 수 있는 매수의 기회로 삼아야 할 것 같습니다. 어저께 있었던 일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요. 우량주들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아마존 같은 경우는 삼 퍼센트 떨어졌다고 나와 있는데요. 사실은 칠 점 오 퍼센트가 떨어진 거죠. 왜냐하면 최고점에 올라갔다가 떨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존 지금 칠 점 오 퍼센트 정도 떨어진 가격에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테슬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저께 한참 올라가다가 쭉 떨어졌기 때문에 실제 떨어진 것은 삼 퍼센트가 아니고요. 십육 퍼센트 가까이 떨어진 거고요. 엔비디아도요. 사 점 일 퍼센트 정도 떨어진 것으로 표시가 되는데요. 실제 떨어진 것은 육 점 사 퍼센트입니다. 페이스북 이 점 사 퍼센트 떨어진 것이 아니고요. 사 점 삼 퍼센트 떨어진 걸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고요. 애플도 영 점 오 퍼센트 떨어진 것처럼 보이는데요. 사실 그보다 훨씬 많이 떨어졌습니다. 어제 애플 사 점 사 퍼센트 떨어졌네요. 따라서 이 점 참고하시면서 오늘 매수 기회 잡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구글도 마찬가지예요. 일 점 칠 퍼센트 떨어진 것이 아니고요. 사 퍼센트 가까이 떨어지는 모습 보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이크로소프트 역시 삼 퍼센트 떨어진 걸로 나와 있는데요. 실제 떨어진 것은 사 퍼센트 정도 됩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가 함께 공부해왔던 우량주들 어느 정도 어저께 급락했는지 하나하나씩 살펴봤는데요. 마음에 드시는 종목이 있다면 한 주, 두 주 정도 더 담아보시는 것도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미주은 오늘의 잔소리로 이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첫 번째 잔소리요. 십 년 후에 내 자녀 그리고 손주들을 위해서 선물하는 기분으로 장기 투자를 하자. 내가 만약에 지금 사는 주식을 십 년 후에 내 자녀나 아니면 손주들을 위해서 선물하기 위해서 사는 거라면 그때 가서 선물할 때 오늘 사는 거나 내일 사는 거나 어떤 차이가 있을까, 그 무슨 의미가 있을까를 생각하시면서요. 한 주 한 주 사실 때 장기 투자에 여유로운 마음으로 주식에 접근을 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잔소리는요. 종목에 대한 분산 투자는 제가 많이 말씀을 드렸잖아요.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매수 시점 역시 분산 투자하자입니다. 오늘 어제 많이 떨어져서 오늘이 매수 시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오늘 사고 싶은 종목이 있고 그리고 또 현금이 확보가 되었다고 하더라도 확보된 현금 모두 쓰지 마시고요. 만약에 내가 오늘 추가 매수에 사용하고 싶은 금액이 백만 원이다 라고 결정을 하셨으면요. 그 백만 원 오늘 다 매수하지 말고요. 한 오십만 원만 하시는 건 어떨까요? 그래서 혹시 오늘마저도 더 떨어지게 되면 내일 나머지 오십만 원을 더 투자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잖아요. 만약에 오늘 오십만 원 투자하신 다음에 떨어지지 않고 올라가면 올라가는 대로 또 내가 가진 종목이 이득이 생기니까 그것도 나쁘지 않고요. 따라서 종목 그리고 매수 시점 모두 분산 투자하자. 이게 저의 두 번째 잔소리입니다. 마지막으로요. 수익 실현을 통한 현금 비중 오십 퍼센트 달성. 이거 굉장히 어렵죠. 저도 지금 일, 이, 삼 번 중에 제가 제일 못하는 것이 현금 비중 오십 퍼센트 달성입니다. 계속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말하고 있지만 저 역시도 삼십 퍼센트를 넘어가지 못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계속 우리가 서로에게 격려하고 서로에게 잔소리하면서 현금 비중을 늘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어제처럼 이렇게 폭락한 장이 왔을 때 내 수중에 돈이 여유가 있어서 다음날 기분 좋게 쇼핑을 갈 수 있는 거죠. 현금 비중 항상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떻게 숫자 가지고 얘기 안 하니까 조금 더 부드럽고 재미가 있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주식 전문가도 경제 전문가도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분석 자료들 여러분들과 나누면서 이렇게 채널 운영하는 것이 너무 행복하고 즐겁습니다. 요즘 댓글창에 많은 긍정적인 메시지들 남겨주시는데요. 제가 일일이 답하지 못해도 다 읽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너무 감사한 마음 이렇게 영상으로만 보내는 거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미국 주식 투자로 은퇴하는 그날까지 화이팅입니다. 행복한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